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빨강색 치마와 빨강색 저고리 한번 소개 올리겠습니다. 이 치마는 단지 치마로 준비를 했고요. 단지 치마는 삼겹 한 단 있고 두 단째는 이렇게 또 반짝이가 있는 망사 같이 넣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3단은 이렇게 그냥 또 크리스탈로 준비를 해서 넣어 드렸고요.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굉장히 반짝거리고 예쁜 디자인으로 출시되었습니다. 눈물고름 이 장구 하나 넣어 드렸고요. 허리에 허리벨트 준비해서 뒤에서 묶을 수 있도록 이렇게 예쁘게 장식해 드렸습니다. 상판도 이렇게 반짝이가 들어가도록 아주 예쁘게 연출을 해 드렸습니다. 등기장 그렇게 짧지 않게 준비를 해 드렸고요. 허리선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약간은 하이톤입니다. 어깨는 조리개로 이렇게 준비를 해 드렸고, 또 이렇게 또 벗고 안에 망사 하나 입고 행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망사.